시원한 바람이 부는 벌판에 나와서 아주 키가 큰 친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. 키가 제법 크고요. 꽃송이는 이렇게 연한 보랏빛으로 아주 예쁜 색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잎을 보면 잎 밑에는 이렇게 하얀 털이 빽빽하게 나 있는 그런 친구이고요. 이 친구의 이름은 지칭개가 되겠습니다. 이제 봄철에는 나물로 많이 먹습니다만은 약간 우스갯소리로 지칭개를 많이 먹으면 달릴 때 지칭개 좀만 먹어라잉. 갑자기 뭐 그런 좀 개그가 생각이 나는데요. 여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항암 작용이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봄철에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기도 하고요. 어떤 분들은 이것을 뭐 생식으로 먹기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먹어보질 못했습니다. 많이 먹으면 지친개 좀씩만 드세요. 지칭개였습니다.